우리가 건강에 있어서 음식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건데 사실상 기준이 없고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이 사이언스 잡지를 아시죠? 우리가 이제 과학에 있어서 최고봉, 최고의 수준의 권위의 학술 잡지는 네이처라는 잡지하고 사이언스의 잡지입니다. 그 사이언스의 금년 이제 11월 16일자 판에는 그 표지가 이 아보카도 토스트 그림이 탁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밀빵을 굽고 그 위에 아보카도 슬라이스를 놓고 또 이제 여러 가지 견과류를 이렇게 뿌린, 그게 이제 11월 16일자 사이언스 표지입니다. 그리고 제목이 Diet and Health, 음식과 건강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강에 있어서 음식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건데 사실상 기준이 없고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이 암 환우 여러분들 더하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뭐 암에 대한 그 식이요법을 가지고 얘기한 건 아니고요. 전체적인 그 식이요법에 대한 걸 했는데 거기서도 이제 얘기가 그렇습니다. 이제 그 주로 연구가 이제 미국 하버드 대학교, 그 다음에 보스턴 어린이병원, 이래서 과연 최적의 식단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 하는 그런 걸 했어요. 했는데 정말 한마디로 헷갈린다. 그리고 학자들이 내놓는 그런 입장들이 서로 충돌하더라 하는 얘기예요. 첫째는 이제 우리가 이제 식이요법 이러면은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뭐 비만도 생기고 당뇨병, 심장병, 뭐 암 이런 게 생기니까 저지방 식단을 해야만 된다 라고 얘기를 하죠. 또 다른 한 그룹에서는 가공탄수화물이 신진대사에 아주 부정적인 영향이 있으니까 저탄수화물 식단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칼로리가 모자라니까는 지방 함량이 높은 저탄수화물 식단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완전히 막 정반대에, 어떻게 보면 지방만 쳐다보면 정반대죠. 그런데 또 다른 그룹에서는 지방보다 이나 탄수화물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방이나 탄수화물 공급원의 종류다. 그리고 어떤 종류의 탄수화물, 어떤 종류의 지방이냐, 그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세 가지 원칙이 서로 충돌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큰 원칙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불포화 지방산이 해로운 거, 거기에 대해서는 이론이 없습니다. 그래서 불포화 지방이나 트랜스 지방이 적은 걸로 대체를 해라. 그러니까 이제 포화지방, 트랜스 지방을 불포화 지방으로 대체를 해라. 그 다음에 정제된 탄수화물을 현미나 통곡물 채소로 전환을 시켜라. 그것이 큰 원칙이고, 그 이상의 문제는 우리가 아직 잘 모른다. 더 많은 연구를 해야 되겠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강조를 하고 이 얘기를 드리는 거는 결국은 어떤 한쪽으로 지나치게 편중된 치료, 식이는 오히려 여러분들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그것보다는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추고 또 진짜 음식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현대에서 가장 첫째 문제는 오염입니다. 그 오염이 가장 심한 정도가 축산물입니다. 그래서 오염 정도가 가급적이면 적은 음식을 먹어라. 그러면 자연히 이제 유기농을 또 찾게 되죠. 그 다음 채소도 유기농을 찾는데 유기농이 값싼 유기농을 찾다가 보니까 또 손쉬운 유기농을 찾다 보니까 그게 전부 다 온실재배입니다. 수경재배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영양분이 많이 빠져 있죠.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제 거슨 식이요법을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거슨 박사가 제일 큰 모토로 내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연과 가까우면 병과 멀어지고 자연과 멀어지면 병과 가까워진다고 얘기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채식도 자연에서 나와 있는 자연적으로 수확되는 그런 채식을 많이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 인위적으로 억지로 만들어 놓은 거를 많이 먹는 거가 꼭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균형, 그 다음 자연에 가까운 음식, 그것이 결국은 정답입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참 헷갈려 합니다. 정말 뭐 식단을 짜주기를 바라고 이런 이런 음식은 먹으면 덕이 되니까 이런 음식 많이 먹고 이런 이런 거는 절대 금합니다 라고 선을 그어주면 환우분께서 굉장히 편하신데, 제가 그 얘기를 안 하니까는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 그거는 이제 자기가 창의적이고 적극적이지 못해서 그런 거죠. 저는 식이요법이나 생활치료는 옷 맞추듯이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주 좋은 옷을, 친구 옷을 제가 그대로 입으면 멋이 생기는 게 아니라 아주 우스꽝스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스타일에 맞는 그런 옷을 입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생활치료 역시 내 스타일에 맞게 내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큰 원칙이 균형을 맞춰라, 자연에 가까운 음식을 먹어라, 오염을 최대한 피해라 라고 원칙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